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이 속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돌다리에서 다리는요, 물을 건널 때, 어떤 것을 건널 때 사용하는 브릿지를 이야기하는데요. 이 브릿지가, 이 다리가 돌로 되어 있습니다. 돌로 되어 있으니까 돌다리니까 아주 단단하죠. 아주 튼튼합니다. 하지만 그것도 두드려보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렇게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아무리 안전해 보여도, 아무리 튼튼해 보여도, 문제가 없어 보여도 꼭 확인, 체크를 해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대화를 살펴볼 텐데요. 이 대화에서는 한 친구가 지금 여행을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준비물, 여행짐을 계속 체크, 확인, 체크, 확인을 합니다. 왜 할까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되기 때문에 계속 확인을 잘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계속 확인을 하는 거죠. 자, 우리 대화 부분을 한번 들어봅시다. 내일 드디어 여행을 떠나는구나. 새벽에 출발해야 하니까 일찍 자야겠어. 그런데 넌 안 잘 거야?
준비물을 다시 확인하고 있어. 에릭, 너는 모두 챙겼어?
물론이지. 난 아까 짐을 다 싸두었어.
그래도 중요한 것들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여권, 비행기표, 비상약 같은 거 말이야.
가방 안에 잘 넣어두었으니까 걱정하지 마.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하잖아. 잘 넣었는지 다시 확인해 봐.
알았어. 중요한 것들은 가방 앞주머니에 있어. 바로 여기 말이야. 어? 여권이 없네? 분명히 여기에 넣어뒀는데?
잘 찾아봐. 어? 책상 위에 이건 뭐야? 네 여권 아니야?
맞아. 그런데 여권이 왜 거기 있지? 이상하네. 분명히 가방 안에 넣어두었는데. 아무튼 고마워. 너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네, 왕양 씨가요, 계속 준비물을, 여행짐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이런 상황이 되겠죠. 자, 다른 예문도 확인해 봅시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모든 일을 결정할 때는 항상 신중해야 한다. 잘 생각하고 잘 확인해 봐야 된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집 계약하러 갔다 올게요. 네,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계약서를 꼭 확인한 후에 서명하세요. 이렇게 잘 확인해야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연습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이번에 새로 사업을 시작하려고 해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하는데 신중히 생각해보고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꼼꼼하게 잘 확인하세요. 이런 뜻이죠. 선생님, 시험 문제를 다 풀었는데 나가도 돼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되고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하잖아요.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면 좋을까요? 네, 어떤 일을 잘 확인해야 된다. 그런 상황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행 좋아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면 어디로 여행을 가고 싶습니까? 남극, 아주 추운 지역이고요. 사막, 아주 더운 지역입니다. 그리고 밀림, 정글에 여행을 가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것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배운 속담은요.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이 속담이었습니다. 자, 어떤 일을 할 때 아무리 안전해 보여도 문제가 없어 보여도 확인 체크, 확인 체크 이렇게 확인을 해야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속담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